제가 또 이렇게 배웁니다. 창호 시공도 마찬가지고 인테리어도 마찬가지고 내가 수년간 해왔던 걸 고집하는 것보다 좀 더 나은 방식, 말 그대로 신식이 있다, 뭔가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러면 다 받아들이고 공부해가면서 시대가 많이 바뀜에 따라서 그래도 좋은 소재들이 있으면 또 좋은 시공 방식들이 있으면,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창호백화점 이소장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제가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십삼 년이 시작이 된 지도 벌써 절반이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유월인데요. 일하기 정말 좋은 날씨를 맞았습니다. 제가 오늘 날씨 얘기를 꺼낸 이유는요, 이제 다가올 장마 아주 걱정이 많은데 요 근래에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장마철에도 창호 공사가 가능하냐에 대해서 질문을 받습니다. 물론 비가 안 오는 마른 장마도 있다고 하지만 언제 쏟아질지 모르는 이 게릴라성 폭우 항시도 방심할 수가 없겠죠. 수년간 해마다 오는 이 장마철 계속적으로 창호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장마철에도 저희 창호 시공은 계속됩니다. 우리가 과거에는 일기예보들 보면 또 거짓말한다, 구라청이다, 이런 말씀도 많이 하곤 했는데요. 요즘에 기상청에 나오는 일기예보들이 정말 잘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호 시공이 잡혀있는 하루 이틀 전에 일기예보들을 보고 때로는 하루 이틀 정 아이씨. 때로는 일정을 하루 이틀 미루던 조금씩 당기던 탄력적으로 창호 시공을 해오고 있으니까요. 장마철에도 문제없이 창호 시공이 계속된다는 점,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 세대는 준비하는 과정에서 좀 특별했던 게 턴키 업체에서 창호 시공을 하던, 창호 전문 업체에서 시공을 하던, 셀프 인테리어를 하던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가 인테리어를 하지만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 대표님이 저희 구독자세요, 감독님.
저희 채널을 보고 계셨다고?
네네네. 수년간 본인이 거래했던 공장들, 시공팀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대표님이 나중에 하자 문제 뭐 이런 거 문제로 골머리를 많이 썩었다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유튜브를 시청을 하시면서 저한테 의뢰를 주셔서 아, 앞으로 많은 현장들 우리가 협업을 통해서 진행을 하기로 했고, 대표님이 고객님과 창호만큼은 다이렉트로 계약을 해주시고 내부 인테리어는 인테리어 턴키 업체에서 진행을 하는 그런 세대입니다. 어느 현장이나 마찬가지로 저희가 꼼꼼하고 시방서에 준해서 시공을 해드리긴 하지만 인테리어 대표님이 저희 구독자시고 저희가 나름 신경이 가는 그런 현장이라서 제가 오늘 찾아 나와봤습니다. 시공 간의 과정에 있어서 전달드릴 내용들이 있으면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설명 계속적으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가보겠습니다. 여긴 또 일 층이에요. 일 층이라서 단순히 기능적인 게 아니라 시각적인 것도 고려를 해서 마감을 해야 된다는 거 제가 담아본 영상이 있는데요. 일 층은 주차장에서 바로 보이는 그런 세대들이기 때문에 외부 실리콘도 꼼꼼하게 깔끔하게 쌓아야 된다는 거. 위층이야 누수만 안 되고 기능적인 것만 개선이 되면 되지만 일 층 같은 경우는 그런 것까지 고려를 해서 시공을 해야 된다는 점, 조금 신경이 가는 건 사실입니다. 지금 한참 창호 시공, 인테리어, 목공까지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뒷면인데도 삼십 평대 전면 베란다만큼이나 커요. 전실부터 주방, 후면 방까지. 여기는 오십삼 평으로 짜여져 있는 그런 구조인데요. 철거 작업을 다 마쳤고요. 창호 시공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앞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돌아가 볼게요.
한번 앞전에 일 층에 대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앞베란다 오려면 이렇게 돌아와야 돼요. 일 층이라 장비를 쓰진 않지만 이 많은 창, 유리, 프레임들을 다 옮겨야 되는 이런 수고가 있기 때문에 일 층에 계신 분들 상담을 받으면서 제가 많이 질문을 받는 내용 중에 아, 우리 집 일 층이라 사다리차 안 쓰셔도 되는데 저렴하게 해주세요 <laughs> 문의들을 많이 하시는데, 일 층은 보시는 것처럼 이 물건들, 유리들을 인력을 통해서 다 옮겨야 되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의 인력이 들어간다는 거, 네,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 <laughs> 여러분 함께 보시죠. 틀이 오천에 육박할 정도. 왼발 왼발 다 군대들 갔다 왔잖아. 조심 조심
오라 오라.
조심하세요.
아, 나 기다려봐.
네.
오케이. 아, 가, 출발.
네. 너무 힘들면 웃음 나오는 것처럼 <laughs> 그거 아시죠? 너무 고통스러우면 웃음이 나. 이렇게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잠깐만, 딱 봤을 때 이십 미터.
하나, 둘.
하나, 둘, 위에 보고 위, 아래.
아, 밀어.
조심하세요. 조심.
오른쪽에 기대자 일단. 오케이, 너.
네, 이렇게 해당 세대 앞으로 왔습니다. 최소 십 년 이상 나 유리집 들어봤다 하는 사람들 네 명이서 이렇게 해당 세대 앞으로 왔습니다. 이거, 이것도 끝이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데 난간대 없으니까 더 애먹어요. 사실은 난간대에 걸치면 되거든요. 난간대에다 그냥 이렇게 기대고 이렇게 뒤집어요.
밀어.
쉽진 않죠.
힘을 빼. 하나, 둘, 푸셔.
저거랑 비교. 비교해야 되겠다.
하나, 둘.
예, 요런 또 비애가 있습니다. 일 층에 장비를 쓰던 안 쓰던 비용 차이가 <laughs> 없습니다. 저희 직원들은 되려 고층이 더 편하다는 얘기를 한 번씩 해요.
기계를 쓰지 않는 대신 이제 그만큼의 인력이 또 투입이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 창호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고, 여기 뭐 텃밭도 있고 그러네요. 상추도 심어놓고 숲으로 이렇게 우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 층들이 또 계절에 따라서 흙먼지들, 모기들, 파리들 해가지고 굉장히 최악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오늘 공사하는 소재는 엘엑스 뉴베스트 자재로 이제 시공을 할 예정인데요. 엘엑스 특장점인 게 위층 같은 경우는 본인이 쓰임새에 따라서 모기장을 다양하게 선택을 할 수 있겠지만 어, 이런 저층들은 촘촘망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엘지 특허죠. 고내후성 촘촘망. 아까 후면 쪽인데 정말 삼사십 평대 전면 베란다처럼 길게 나와 있는 형태인데 이게 전면입니다. 한 틀, 두 틀, 세 틀, 네 틀까지 전면 베란다가 네 틀로 나눠져 있는 이런 구조예요. 굉장히 크죠? 난간대 어디 있어?
집에 갔어요.
아, 그 우리 구독자분들 어, 이거 보고 어? 난간대 철거하면 안 되는데 라고 얘기하실지 모르겠는데 입주민 동의 오십 퍼센트 이상 받고 해당 구청 건설과 가서 난간대 철거하는 거 신고까지 다 맞춰서 저희가 철거했습니다.
공산제도 그냥 없애고 싶다고 없앨 수 있는 게 아니네요.
네, 그렇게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서 철거를 했습니다. 아, 오늘 일 층이라 좋네. 촬영하기도 좋고. 보신 것처럼 결로 때문에 다 엠디가 다 썩어 있어요. 엠디가 종이 재질이라 습이 한번 먹으면 이렇게
시멘트 보드 같은 거 쓰면 좋아요.
시멘트 보드?
단열하고 시멘트 보드 붙이는 게 습이 들어와도 들어가고.
아, 제가 또 이렇게 배웁니다. 우리 턴키업체 목공팀 반장님인데 창호 시공도 마찬가지고 인테리어도 마찬가지고 내가 수년간 해왔던 걸 고집하는 것보다 좀 더 나은 방식, 말 그대로 신식이 있다, 뭔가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러면 다 받아들이고 공부해가면서 시대가 많이 바뀜에 따라서 그래도 좋은 소재들이 있으면 또 좋은 시공 방식들이 있으면 그에 따라서 반영을 해서 개선을 해야 되는 게 전 중요하다고 봐요. 선배님들 얘기 들어보면 야, 너 몇 년 했어? 얼마나 해봤어? 물론 경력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저는 그래요. 내가 해왔던 방식도 무턱대고 고집할 게 아니라 후배들 얘기들도 귀담아 들으면서 좋은 것들이 있으면 개선해 나간 그런 것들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보시면 간격이 많이 벌어져 있는 듯한 어, 그런 모습이긴 한데요. 내부에 보통 마감을 하기 위해서 골조 쪽에서 한 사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정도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빼드리죠. 그러면 목공에서 어느 정도 단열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빼드리는데, 물론 통마 넣어서 폼 쌓아갖고 하는 경우도 있지만 저는 통마보다도 좀 다소 좀 넓지만 그래도 우레탄 폼을 이용해서 골조에서 들어오는 한 냉기, 피브이씨와 이 골조는 조금 이질감이 있기 때문에 단열에 훨씬 더 좋게 저는 우레탄 폼으로 메꾸면 내부에서 단열하신 분들이 아이소핑크를 낸다든지 뭐 상을 걸어서 단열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으로 단열을 할 수 있게끔 양쪽으로 최소 한 오십 밀리미터 정도 빼주는 게 확장하는 공간들은 가장 기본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보시는 것처럼 충분히 여유 있게 사이즈를 쟀습니다. 안 그러면 목공을 하면서 많이 먹어 들어가게 되면 핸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다소 이렇게 틈이 많이 벌어져 있는 것 같은 모습이긴 하지만 확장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보세요. 두 명이서 올려야죠. 또 두 명이서 받아야죠. 이게 <laughs> 일 층이라고 장비 안 쓴다고 편한 게 아니야. 사다리차 됐으면 바로 그냥 해당 세대까지 양중하는데 별 문제 없는데 일 층에 또 여러 인력이 또 추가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싸우지 말고, 아, 평소에 사이 좋으면서 <laughs> 지금 이제 점심시간 한 1시 정도 지나고 있습니다. 거의 다 설치가 되고 이제 유리 꼽기 작업까지 거의 다 마감이 되고 있는 그런 과정이고요. 단열 작업을 하기 위한 밑작업 정도, 그리고 추후에 한 번 더 마감 작업이 있을 예정입니다. 여기도 한 두세 번 와야 될 것 같아요, 감독님. 유리는 정말 무서운 것 같습니다. 아무리 만져도 조심조심. 지금 외부 폼 다 하고 실리콘 작업만 남겨놨습니다. 나머지 유리창 다 꽂고 내부 단열을 하기 위한 기본적인 작업 오늘 다 마칠 거고요. 우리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네, 안쪽으로. 여기가 과거에 확장이 돼 있던 데인데 설비가 안 돼 있어서 간혹 상담을 다니다 보면 체감을 못할지는 모르겠지만 어, 설비 안 하고 그냥 이중창 걸면 안 돼요? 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 아무리 좋은 창호를 걸어놓더라도 겨울에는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가 굉장하기 때문에 필히 확장을 행위허가서를 받아서 설비 공사를 꼭 해야 된다. 네, 전실 유리 다 꽂았습니다. 앞전에 우리 삼십사 평 쓰리 베이짜리 우리가 한번 영상을 담아본 적이 있는데요. 삼십 평대지만 전실이 있어서 사십 평대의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는 그런 세대들도 있는가 하면 가장 기본입니다. 오십 평대 전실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배경 한번 쭉 훑어볼게요.
이쪽으로 네, 주방 쪽 돼 있고, 확장방, 안방, 뭐, 뭐 여기 화장실, 부부 욕실까지. 이쪽 작은 방 좀 한번 봐볼게요. 여기가 지금 기존에 확장돼 있던 공간인데 보시는 것처럼 요번에 인테리어를 진행하면서 새로 설비를 진행하는 상황입니다. 과거에 확장 공사를 한번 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설비도 안 돼 있고 단열 공사만 하고 바닥 미장만 깔아놓은 그런 형태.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는 기본적으로 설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긴 따뜻하고 여기는 설비를 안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차고, 창호도 오래된 창호로 설치가 돼 있어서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냉기들, 여기에 맞닥뜨려 취약한 요 구석에 곰팡이, 요번에 공사하기 전에 설비 작업을 마치고 그렇게 확장을 했었어야 되는데 단열은 나름 뭐 한다고 단열을 했는데 여기 설비를 안 해서 지금 이렇게 곰팡이가 이렇게 쓴 모습입니다. 요거는 우리 여기 인테리어 팀에서 설비 다 하고 보이는 것처럼 이백오십 바 확장 전용 이중창 걸어주면서 창호 폭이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안으로 들어옴에 따라서 이 부분은 충분히 단열 작업을 할 계획이 있다고 합니다. 이 외부 벽이 차다고 해도 사람이 피부 닿는 데까지는 냉기가 유입이 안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기도 확장해 놓은 작은 방처럼 과거에 설비가 안 돼 있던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 바닥을 철거를 하고 엑셀 파이프를 깔아서 다시 미장 작업을 하고 장판이던 마루던 그렇게 마감 작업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도 보일러를 틀죠. 겨울엔 노후된 창호 때문에 냉기 계속 유입되죠. 확장 요 공간까지도 설비 작업을 안 해서 여기는 우리나라로 따지자면 여기는 시베리아 벌판입니다. 그냥 더군다나 일 층이라 바로 맨 바닥하고 노출돼 있는 위아래 집이 있는 아파트의 어떤 그런 특성을 충분히 살리지 못한 일 층입니다. 일 층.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 벽지까지 곰팡이가 다 쓴 이런 모습입니다. 확장을 하시려면 정상적인 순서대로 그렇게 확장 공사를 하지 않으면 그때 당시에는 설비하는 것도 귀찮고 미장하는 것도 귀찮고 뭐 판례니까 그것도 귀찮고, 하지만 정상적으로 용도에 맞게 공사를 하지 않으면 이렇게 됩니다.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유리가 끼워져 있습니다. 안쪽에 단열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추가 작업할 수 있는 것까지만 우리가 오늘 창호 공사를 할 계획입니다. 여기 주방입니다. 주방 두 쪽으로 된 미서기로 된 창으로 걸려 있었죠. 하지만 여기도 요 정도 공간이라도 확장을 해서 활용을 하겠다. 그래서 여기도 어, 확장 공사 지금 진행 계획이 있습니다. 원래는 확장이 안 돼 있던데 여기는, 근데 정상적으로 엑셀 파이프를 깔아서 설비까지 마치고 이 공간은 실내로 이용을 하시겠다. 확장 공사 있을 예정이고요. 여기는 실내, 여기는 세탁실, 외부 내부 구분 지을 수 있는 터닝 도어가 하나 앉혀질 계획이 있고요. 지금 폼 작업하고 외부 실리콘만 작업하면 오늘 첫날 일 차 밑작업 오늘 마감이 될 거고요. 아, 우리 그 목공 그 다음 후 공정들 공사를 하기 위한 창호 밑작업 오늘 작업 중이었습니다. 공기가 짧은 이유로 다음 공정들 같이 부대끼면서 지금 작업 중에 있는데 아주 정신없는 모습입니다. 아, 오늘 현장은 인테리어를 병행하면서 어, 인테리어는 성격업체, 창호는 저희 창호하우징 창호 시공 전문 업체 두 회사가 같이 협업을 해서 인테리어를 진행하는 저한테는 의미가 있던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아무튼 마무리 작업 한 번 더 일차 작업 있을 테니까요. 그때 실내가 어떻게 바뀌었고 어떻게 마무리가 됐는지 우리가 추후에 놓치지 않고 영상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현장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현장에서도 즐겁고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이고 정신없네. 저희가 인테리어 하나, 아, 인테리어는 턴키업체에서 하나, 정신없는 건 매마찬가지네 감독.
진짜 전쟁터 같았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